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그 SR로 치킨 먹기를 해볼 거고요. SR이라고 하면은 이제 카구팔, 에미사, 윈체스터 그런 걸로만 치킨을 먹는 거고, 수류탄 그런 건 가능하고 권총은 안 돼요. DMR도 안 되고요. 오늘은 이제 친한 동생하고 같이 게임을 할 겁니다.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아, 오케이. 합시다. 고.
고고고.
좋아, 가봅시다. 아, 니마 타자 소리가 너무 커요. 아, 자제해주세요.
아, M4가 앞에 있는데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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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, M4가 앞에 있는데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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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총이 없어. 어떻게 생각해?
형, 나도 없어. 아, 4배율.
오, 사배를 처음부터 주었어? 이야, 아,
이러고 죽으면
스크스까진, 총이 없네? 어떡하지?
형 오바다.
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나 그 토큰 때문에 소리가 작아졌어. 아, 짜증나. 내가 이거 싫어하는데. 이거 설정하고 와. 나는 애초에 그래서 일부러. 야, 우리 일단 딴 집 털러 가자. 난 이미 끼고 있는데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는 그래서 배그 키기 전에 토큰부터 키는데. 아, 이거 헤드셋 좋네. 내가 그렇게 해서 켰는데 이러네. 아, 그래? 음. 와, 스카랑 다 있다.
형 오지마!
오, 어?
오지마! 오지마!
어?
오지마!
어?
오지마!
어?
오지마!
일로와, 일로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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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오지마!
거기 사람 보이는데?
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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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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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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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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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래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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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뒤도 돌아보지 마, 뒤도 돌아보지 마. 튀어. 일단 튀어. 우리 저쪽까지 튀자, 노랑핑까지. 좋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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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씨. 봤어, 너?
뭐 어떤 거, 어떤 거? 사람?
너 봤어?
사람? 아니야, 아니야, 못 봤어, 못 봤어.
눈 안 마주쳤지?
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컨테이너 쪽에 있을 거야, 분명히 있어야 돼. 여기.
어째 느낌이 총은 없고 사람은 있을 것 같냐?
윈체스터라다. 오, 에미사다, 에미사다, 에미사다. 에미사다, 에미사다. 에, 에미사 주웠다.
뭐 좀 주웠어?
아니.
좋아. 일단 하나 건졌어. 아주 좋아.
엄지그랩 이런 거 필요 없잖아. 야, 윈체스터 있다. 윈체스터 먹어라. 이거 내가 거기까지 갈 수 있을지가 문제인데. 내가 들어갈게, 내가 들어갈게. 일로 일로 일로. 야, 윈체스터에 뭐 배우 껴있다 이제. 응. 오. 일단 우리 이렇게 들어가자.
오오오오오, 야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 335. 어떻게 쏠까? CC farming 한번 쏘자.
딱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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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하나, 아직. 절로 간다. 야, 딴 데 쏜다. 야, 우리 그냥.
윈체스터는 쏴도 되거든. 아!
어떻게.
아! 아! 다른 쪽에서도 쏴.
일단 저기 확인.
아!
SW.
오케이.
저 뛴다. 저 엎드렸다. 우리 옆에도 봐야 되는데. 쟤들 간다. 쟤네 간다. 우리도 일로 조금씩 붙자. 워메, 워메 아직 담벼락에 있어. 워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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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메. 한 명 돌았거든?
어디로 돌아왔어?
큰 쪽으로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오오오오, 어떻게. 아파, 아파, 아파. 저 집에 있네. 저 위치 확인. 아, 까비.
야, 계속 오른쪽으로 돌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뛸 수 있게. 그냥.
뚝배기 터졌어.
저 하나 뒤로 뺐어. 그럼 계속 이쪽으로 뛰어?
뛸게. 일단 살고 보자, 우리.
그래야 하니까.
일단 살고 보자. 현동아? 현동? 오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가늠이 안 가, 어떡해.
야, 야!
아! 와, 아, 못 맞았는데, 와.
살리냐?
온다. 앞에 온다. 앞에 온다.
한 대 맞췄는데?
앞에 온다.
한 대 맞췄는데? 한 대 맞췄는데?